어머니 건빵 받아.
사람들은 곰이 미련하다고 하죠.
어머니
그러나 곰은 다른 동물에 비해서는 매우 용감하답니다. 무려 아직도 50이 넘는다고 하죠.
저기 곰 있잖아요. 곰빵을
4살난 어린아이 지금 같다고 합니다.
어머니 여기 보여요?
곰이 걸을 때는 느릿느릿하게 걸어도 곰이 달리기를 하면 사람은 시속 35km에 비해 곰은 시속 50km를 달린다 그러죠.
곰이 달리면 35km래.
100m를 7초에 끊는다고 합니다. 곰은 여자 곰입니다. 곰은 수명이 25년을 살아갈 수가 있고 곰의 천적은 우리 사람들이라고 하죠.
여기 운전 기사가 지금.
남자 사자의 수명 여자라고 합니다. 남자 사자는 멋진 갈기가 있는데 남자 사자가 나이가 먹을수록 갈기가 함께 자란다고 합니다. 사자의 몸 길이는 1m 60에서 1m 50, 사자의 코는 75cm, 100cm가 자라고 사자는 반가움을 피할 때는 꼬리를 올려 끈다니까 서로 허를 대어 배신하고 합니다.
호랑이 왜 사자 머리
사자는 물을 싫어한다 그러죠. 그래서 사자의 몇 시간이냐 야생인 경우 비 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여자 사자가 사냥을 할 때면 남자 사자는 사냥을 지키죠. 가끔은 사냥에 동참도 합니다만은 사자는 하루 9시간, 14시간에서 16시간의 잠을 잔다고 합니다.
머리 되게 크다. 왔다 갔다 해. 냄새 맡고. 불쌍해. 이쪽, 이쪽, 이쪽.
사진 찍고 와, 이쪽으로.
일로 와봐, 와봐. 아, 좋아, 좋아, 좋아.
털 봐봐. 털 맨질맨질한 것 봐. 예뻐?
쟤 움직이잖아, 지금 밑에. 쟤 안 보여? 얘를 봐야지.
좀 내려봐.
대결해. 깼다, 엄마 깼다. 두드리면 쟤 화나서 니네 물지도 모르게 하지 마.
먹어라.
깨우지 마. 자, 너도.
인도네시아 지를 잘 발전된 똑같이 거미로 사냥을 하는데 사냥감으로 살죠. 물사슴 물사냥을 몇 가지 사냥한다고 합니다.
호랑이 꼬리가 살랑살랑 움직여.
엄마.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